CPBC 사복음서 통독. 루카복음 제26화 나병 환자를 고치시다. 예수님께서 어느 마을에 머무르실 때였습니다. 해가 기울 즈음 나병 환자가 다가왔습니다. 사람들 시선이 그를 향했습니다.
나병 환자다! 모두 물러서요!
여긴 아이들도 있는데 왜 저런 사람을 들여보낸 거죠?
저 사람 마을 밖에서 떠돌고 있던데 여긴 왜 온 거지?
그러나 나병 환자는 물러서지 않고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.
주님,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
그렇다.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.
순간 그의 나병은 사라지면서 피부는 고와졌고 눈동자엔 빛이 돌았습니다.
주님, 저를 살려주셨습니다. 은혜를 어찌 갚을까요?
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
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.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예물을 바쳐라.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.
그날 이후 예수님의 소문은 더 퍼졌습니다. 말씀을 듣고자 병을 고치고자 하는 이들이 몰려들었습니다.
여기 아픈 사람 있어요. 비켜봐요.
내 성치 않은 몸을 돌려주시오.
여기도 봐주세요.
그분은 손만 대셨는데 나았어요.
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외딴 곳으로 옮겨 조용히 기도하셨습니다. 그리고 누군가는 들것을 메고 눈빛만으로, 또 다른 누군가는 조용히 기적을 쫓아 그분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. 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26화 나병 환자를 고치시다였습니다.